오늘은 시로가 남녀의 차이에 대해서, 남녀의 차이는 아니고 이... 어, 저 멈췄어요. 저 멈췄어요! 오늘은 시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그저 그냥 궁금해서 남녀의 차이를 알기 위한 남자만 이해가능. 이거는 저번에 우리 얘기했던 거죠? 여기 옆에 서면 게이다 그런 말이었죠. 리제가 그 말 해갖고. 네, 체크메이트가 무슨 뜻이야?
또 약속해 빨리.
여기에 서면 게임 끝이라고. 왜? 오줌을 왜 못 싸요? 아니 그냥 여기가 얘, 아니 그냥 빈칸에 가서 쓰면 되는 거 아닌가?
소변기 국룰은 한 칸씩 띄워서 쓰는 거임. 하잖아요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남자들은 약간 이런 국룰적인 이런 암묵적인 룰이 있는 거야 그러면?
체크메이트 당하면 복수함.
우리 아빠도 그런가? 나 한번 물어보고 싶네. 한번 전화해볼게.
누군가에게 내 소중이를 보여줄 순 없다. 저거는 그냥 사람이 별로 없을 때는 사람 옆에 안 가는 거가 매너인 거고 자리 없으면 그냥 남는 자리에서 싸.
아빠, 그 아빠 그 공중화장실 갈 때 그 다른 남자 사람이 와갖고 아빠 옆에 이렇게 서서 싸면 기분 안 좋아?
누가 물어보라니.
그러면은 아빠가 만약에 소변 마려운데 소변칸이 사람 옆에 칸밖에 없으면 거기다가 그냥 싸? 아니면 기다려? 아 그래? 왜 없으면 옆에 칸에 가서 싸? 그냥 옆에서 싸면 되잖아. <laughs> 어쨌든 사람 옆은 싫단 말이지. 아니 그냥 궁금해서. 알았어, 끊어. 저희 아버지도 약간 사람이 많으면은 그냥 옆에서 싼다고 사람 없으면 여기 여기서 싼다는데?
화장실 국룰은 딱 바로 옆 칸은 안 들어가고 한 칸 띄고 사용하잖아.
일단 오케이. 그게 국룰이라고. 아니 왜 남의 거를 의식해? 이렇게 해가지고 보는 것도 아닌데. 아니 손으로, 오른손으로 가리고 왼손으로 잡고 싸면 되잖아요. 가리면 게이라고? 아니 봐봐, 가리면 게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? 그냥 안 가려도 게이고 가려도 게이고 안 가려고 보면은 안 가렸는데 보면은 게이고.
바지 다 내리는 애는 없지. 그래서가 게이일 듯.
오케이. 자 다음 남자만 이해 가능.